구독, 좋아요, 그리고 공유까지도 눌러주시면 저에게 도움이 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언제나 그 새로운 소식, 유익한 정보, 그리고 확실한 결론까지로 교통사고 피해자에게 도움드리는 유국장TV입니다. 오늘은 교통사고 후에 겪게 되는 그 보험회사의 그 양면적인 얼굴, 쉽게 말해서 두 얼굴을 주제로 교통사고 피해자를 위해서 설명을 드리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이 영상의 정확한 목적은 교통사고를 처음 당해본 순진한 피해자들이 직업적으로 대응하는 보험회사 직원들을 상대하는 데 있어서 제가 설명하는 네 가지 정도만 알고 있어도 잘 대처할 수 있다고 판단이 되어서 영상화하기로 한 것입니다. 자, 김피디님, 우리가 그 살아가면서 보험 많이 들게 되죠?
네네.
자동차 보험도 있겠고, 또 생명보험, 또 재해보험, 건강보험 등등 많죠?
네.
네, 보험을 그 김피디님 생각에는 드는 진짜 이유를 좀 아시나요?
제가 아는 보험 가입하는 목적은 뭐 갑자기 이렇게 닥쳐오는 사고나 뭐 건강상의 문제가 생겼을 때 이제 한 번에 목돈이 드니까 그런 부분에서 도움을 받으려고 평상시에 가입을 해놔서 사고 등이 생기면 보험 혜택을 받으려고 그런 것이 아닌가 생각이 됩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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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리고 뭐 자동차 보험이나 건강보험 내용은 다 다르지만은 큰 의미에서 보면은 가입하는 목적은 비슷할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네, 그렇습니다. 제가 첫 번째로 말씀드릴 수 있는 것은 보험사는 보험 가입을 할 때 하고 보험금 및 합의금에 대해서 지급할 때는 좀 다르다. 자, 이런 차원에서 말씀을 드리는 건데요. 보험회사가 보험 가입자를 가입시킬 때는 엄청나게 많이 노력을 합니다.
네.
요즘에는 그 인터넷이나 그 TV에서도 보험 상품 많이 판매하죠.
네.
네, 김피님도 보셨을 거예요.
네네.
고객을 가입시킬 때는 다 이렇게 좋은 면만 홍보를 하고 가입을 시키는 겁니다. 자동차 보험도 그렇고 또 생명보험도 크게 다르지 않습니다. 그런데 보험금이나 합의금을 주게 되는 상황이 오게 된다면 그때는 완전히 달라지는 것이죠. 개인 보험을 가입한 사람들이 보험금을 받는데 어려움을 토로하고 보험사와 적대적인 관계를 형성해서 긴 협상을 하고 또 차후에는 소송으로도 가고 이런 거 뉴스에서 많이 가끔 봤죠, 김피님.
네.
보험 성격은 다르지만 교통사고 피해자들도 마찬가지입니다. 교통사고 피해에 대한 합의금을 정당하게 받아내야 하는 것은 그리 쉽지 않은 것이죠.
네.
보험회사에 대해서 먼저 알아야 되겠고 첫 번째죠. 그 다음에는 내가 다친 부상에 대한 정확한 진단이 있어야 하겠고요. 또 보험회사와 협상을 잘 할 수 있는 그런 협상력을 준비해야 하는 겁니다.
이렇게 준비해야 두 얼굴을 가진 보험사를 상대로 내 소중한 그런 권리를 찾을 수 있는 것입니다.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네.
자, 두 번째인데요. 보험회사 직원은 교통사고 피해자의 약점을 찾으려는 하이에나 같은 역할을 합니다. 그 어느 보험회사건 말이죠. 보험회사 직원의 업무 중 하나가 교통사고 피해자의 약점을 얼마나 찾아내느냐 하는 것입니다. 만약에 약점이 있다면 합의금이나 보험금을 깎을 수 있는 명분이 생기게 되는 것이죠. 자, 그래야만 합의금을 적게 주고 또 보험회사에는 그만큼 이득이 발생을 하는 것이죠. 순전히 기업의 논리인 것입니다. 보험회사는 기업인 것이죠. 보험회사의 전산망에는 그 교통사고 피해자의 사고 기록이 데이터베이스화 되어 있을 것입니다. 아마도 사고가 몇 번이 발생했는지, 또 그래서 예전 사고가 있었다면 이번 사고와의 관계성도 확인할 것이고, 다친 부위가 겹치게 되면 예전 사고의 기왕증으로 몰아가는 것도 보험회사의 기본적인 진행사항입니다. 진료기록이나 수술기록, 그 다음에 영상자료 주지 말아야 하는 이유가 여기 있는 것입니다. 김피디님.
네.
그래서 제가 전에 말씀드린 이야기가 생각이 나는데요. 골절이 없는 교통사고를 당한 환자라면 정밀검사는 한 곳만 촬영하라고 말씀드린 기억 나시죠?
네.
네, 특별하지 않는데 뭐 이곳저곳 뭐 두세 곳을 정밀하게 검사를 다 해 놓는다면 나중에 만약에 사고가 크게 난다면 도움이 안 될 수 있다는 말씀드린 것입니다. 사람 일이란 알 수 없는 겁니다. 언제 누가 아나요? 뭐 큰 사고가 나게 될지. 그때 예전의 기록이 내 발목을 잡을 수 있다는 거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세 번째입니다. 사고 초기에는 서로 좋은 친구가 되는 거예요, 보험회사하고는. 그런데 합의가 잘 되지 않는다면 불편한 친구로 변해가는 것입니다. 김피디님, 요즘에 그 자동차 보험회사 직원들 좀 할만할 겁니다.
네.
제가 생각할 때는 직원들이 코로나19로 인해서 병원에 가지 않아도 되는 경우가 많아졌습니다. 코로나 이전에는 뭐 사고 발생하면 뭐 2, 3일 내로 병원 방문권도 했거든요. 지금은 상황이 많이 바뀌어서 보험회사 직원이 한 번 만나지도 않고 뭐 치료에서부터 합의까지 진행되는 경우가 다반사입니다. 뭐 전화로 다 합니다.
네.
또 어떤 병원에서는 보험회사 직원들이 방문하는 것을 좀 꺼리는 곳도 있다고 합니다.
네.
또 교통사고 피해자들도 입원을 웬만하면 하지 않는 것 같아요.
네.
코로나19의 영향으로 봐야 할 것입니다. 혹시 사람 많은 병원에서 코로나19를 걸까봐서 우려해서 그러는 거 아니겠어요, 김 피디님?
네.
또 보험회사 직원들은 가만히 있어도 병원의 의사들이 환자들 잘 퇴원시켜줍니다.
그래서 환자들이, 즉 교통사고 피해자들이 역으로 보험회사 직원에게 왜 전화도 한 번 없느냐, 뭐 합의를 하자는 등 코로나 이전과는 조금 다른 분위기라고 얘기 들었습니다. 그래서 요즘 상담하시는 분들 중에서도 보험사가 너무 신경 써주지 않는다라고 불만을 이야기하는 피해자가 많습니다. 어떻게 대응해야 하는지를 많이 질문을 하는데요. 그런데 차분히 생각해 보면 이것은 분명히 보험회사의 무관심 전략인 것입니다. 그래서 먼저 보험회사 직원에게 가볍게 보이면 좋은 합의를 이끌어낼 수 없다는 것을 알아야 합니다. 보험회사 직원이 무관심 전략으로 나오게 되면 교통사고 피해자들도 똑같이 하면 됩니다. 피해자는 가해자로부터 위로도 받고 배상받을 권리가 있는 거예요. 그럼 보험사에서 머리 숙이고 와야 하지 않겠어요, 김 피디님?
네.
네. 왜 피해자가 보험회사에 연락이 오지 않는다고 안달을 하나요? 그러니까 보험회사에 지는 겁니다. 어차피 보험회사 직원은 피해자가 쉽게 합의해주면 좋은 친구 관계가 되는 것이고, 쉽게 쉽게 합의가 이루어지지 않는다면 피해자와는 불편한 친구 관계가 되는 것입니다. 보험사 입장에서 보면 피해자를 언제 또 볼 그런 사이가 아닌 것이죠.
네.
한 건의 사고, 한 명과의 합의로 종결되면 그 이상도 그 이하도 아닌 것입니다. 그래서 보험회사와의 합의는 야무지게 하라는 제가 강조한 적 있죠.
네.
예, 야무지게 해야 됩니다. 자, 마지막인데요. 네 번째입니다. 보험사 직원에게 약간 밉보이면 말이죠, 역으로 소송 당한다. 제가 전에도 말씀드린 적이 기억이 나는데요.
네.
요 근래 상담에서 보면 피해자가 소송을 당했다고 법원에서 소장이 왔다고 상담하는 피해자가 많이 늘어났습니다. 보험회사는 피해자를 치료 잘 받게 해주고 원만하게 합의를 해야 하는데, 가끔은 피해자와 관계가 안 좋아진다든가 환자가 치료가 너무 과하다는 판단이 된다든가 보험회사의 의지대로 피해자가 컨트롤이 안 될 경우에 법원에 소송을 해서 교통사고 피해자를 한 번 더 괴롭히는 경우가 있는데요. 예를 들면 우리가 그 길에서 말이죠, 김 피디님.
네.
뭐 A와 B가 A가 B를 폭행했어요. 그런데 갑자기 때린 가해자가 피해자를 상대로 해서 소송을 하는 겁니다.
네.
때리기는 때렸는데 별로 안 아팠을 것이란 이야기예요. 좀 웃기는 일이죠. 그래도 이것은 현실입니다. 보험회사는 돈이 많은 기업입니다.
회사 돈을 가지고 소송 비용 등으로 쓰면서 피해자를 소송으로 끌고 들어갑니다. 그러나 개인들은 소송에 대한 두려움도 있겠고요. 변호사의 도움 없이는 대응하기가 쉽지 않겠죠, 김피디님.
네.
보험회사는 이런 약점을 노리고 말이죠, 이런 행동을 하는 것입니다. 보험회사가 이런 식으로 나오게 되면 개인 피해자들은 못 견뎌요. 보험회사에 무릎을 꿇는 것을 많이 보아왔습니다. 일반 보험회사보다도 공제조합이 훨씬 많이 많다는 것을 상담을 통해서 제가 알게 되는데요. 환자는 환자답게 치료 잘 받으면서 보험회사 직원에게 쉽게 보이지 않기 위해서라도 자동차 사고에 대해서 공부 많이 해야 하는 이유인 것입니다.
국장님, 그러면 그 보험회사에서 소송을 걸어온다면은 그 피해자들이 일단 뭐 당황도 하겠고요.
네. 네. 네.
황당할 것 같습니다.
네.
그 법을 잘 모르는 교통사고 피해자가 보험회사를 상대로 할 수 있는 대응 방법이 어떤 것이 있는지 좀 설명이 필요할 것 같습니다.
네, 답변 드리겠습니다. 자, 대응 방법은 제가 한 두 가지 정도로 지금 설명을 드리겠는데요. 첫 번째는 말이죠. 법원의 보험회사가 할 수 있는 소송은 채무부존재 소송과 조정신청 두 가지입니다.
네.
흥분하지 마시고요. 법원에 당당히 가서 내가 왜 소송을 당해야 하는지를 따지고 재판을 받으면 됩니다. 물론 재판 날짜 이전에 자신의 의견서를 잘 써서 판사님이나 아니면 조정위원에게 먼저 제출하는 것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네.
자, 두 번째는요. 역으로 보험회사를 상대로 소송을 제기하는 겁니다. 그리고 재판부에 보험회사가 제기한 소가 있지 않겠어요? 미리 했으니까요.
네.
이것을 병합해달라고 하면 됩니다. 자, 그렇게 되면 피해자는 피고에서 원고로 바뀌게 됩니다.
네.
그렇게 해서 소송을 진행할 수 있는 겁니다. 그런데 이때는 꼭 소송 실익을 한번 따져봐야 하는 절차가 필요해 보일 수 있는 것입니다. 자, 이 정도 대응하면 100점짜리가 될 수 있죠.
네.
보험회사들이 교통사고 피해자들을 괴롭히는 네 가지 정도를 알아보았는데요. 이 정도만 꼭 알고 있어도 보험회사에게 쉽게 보이지는 않을 것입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유국장TV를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시간에도 더 좋은 컨텐츠로 여러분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